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사관학교 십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차가 영이 아닌 등차 수열 에이엔이 주어져 있고요. 에이 십이가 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우리가 보통 그 이 에이엔의 값들이 진행되는 패턴들을 보면 어떤 거냐. 에이엔에서 공차가 양수가 되면은 항은 계속 커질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이 공차가 음수가 되면 항은 점점 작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에이 원을 기준으로 올라갈 거고 여기서는 에이 원을 기준으로 내려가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이 절대값이 같아진다. 당연히 물론, 물론. 이거 그 식을 그냥 서로 세워서 뿔마 둘 다 해봐도 되거든요. 그냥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냥 바로 무엇이냐. 어쨌든 이 절대값이 서로 같은 위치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이 n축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오 항이 있으면 아, 여기에 십삼 항이 있는 거구나. 그냥 이거 말하고 싶었어. 어쨌든 요 둘은 뭔지는 모르지만 부호가 같지는 않을 거다. 부호가 다를 거다. 는 당연히 알고 가자는 거야. 아셨죠? 왜 같은 숫자가 나올 수 없거든요. 부호가 다를 거다. 오 항이 양수고 십삼 항이 음수든지 아니면 오 항이 음수가 되고 십삼 항이 양수든지 이렇게 이제. 사실 여기서 이제 이 십이 항이 얼떨한 거, 오라는 거를 보고 나면 그냥 이런 식이라는 거 바로 알게 되긴 하거든요. 여기라는 거. 그냥 알게 되는데 그거 안 중요하고 그냥 여기서 여러분들 확인하고 넘어갈 건 에이 십이라는 것은 A 플러스 십일 디야. 근데 이게 오인 거고 여기서는 에이 파이브하고 에이 십삼이 있는데 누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지는 몰랐다고 쳐. 근데 부호가 달라야 되는 건 알고 가자는 거지. 쉽게 그냥. 그냥 이게 될지 이게 될지는 몰랐다고 쳐. 사실 예를 보면 알긴 알지만 그냥 몰랐다고 치더라도 여기서의 핵심은 결국은 오 항하고 십삼 항을 더한 것은 영이다. 우리는 그냥 이걸 찾아내면 된다는 거고 이것이 그대로 써도 되고 결국 오 항과 십삼 항이라는 요놈 같은 경우는 뭡니까? 네, 항번호 두 개 더하면 십팔이죠? 그러면 이의 에이 구가 되겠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아, 그럼 실제로는 여기가 구 항이구나. 그럼 십이 항이 여기 있는 거니까 이런 그림이었던 거구나. 이렇게. 그냥 그런 정도. 아, 그냥 이거는 그냥 일반항을 선생님이 이제 마치 이제 그래프처럼 직선처럼 n에 관한 일 차식이니까 등차 수열에서 그냥 그 정도 표현한 거고요.
그냥 뭐 조금 세련되게 썼다. 그냥 그런 정도로 이해하면 돼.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에이 구가 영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에이 십이, 그럼 A 플러스 십일 디는 오. 그 다음에 에이 구니까 A 플러스 팔 디는 영. 그럼 요 놈을 계산하게 되면은 어, 여기 에이 구가 어차피 영인 거니까 두 개를 삼 디는 오. 그럼 d는 얼마가 되겠다? 네, 삼분의 오다. 이렇게 이제 물론 뭐 d에다가 삼분의 오를 넣어서 계산해도 되는데 이렇게 볼까? 에이 십이부터 시작해서 몇 번? A의 이십사라는 것은 A 플러스 이십삼 디거든요. 그럼 에이 십이는 십일 디거든. 그럼 그거에다가 얼마? 그냥 십이 디를 더했다. 이게 몇 항이다? 네, A의 이십사 항이다. 그냥 이렇게 봐도 무관하죠. 이렇게. 사실 여기 선생님이 이 숫자 가지고 보여주긴 했지만 십이, 이십사 항 번호가 열두 개 넘어갔잖아. 그럼 공차 열두 개 더해진 거야. 이게 또 등차수열의 원리죠. 기본 원리. 자, 그러면 에이 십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서 굳이 첫째 항 A를 구하지 않았다를 그냥 얘기하고 싶은 거야. 에이 십이는 오였잖아. 오에다가 십이 곱하기 얼마냐? 삼분의 오다. 그러면 사. 우리가 찾는 값은 바로 얼마? 네, 이십오. 이렇게 그냥 계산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